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운동하는 헤기스입니다. 자, 현재는 아침 여덟 시 밴쿠버고요. 저는 오전에 이렇게 가볍게 아침에 한 사, 오 킬로미터 정도 뛰고, 음, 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어, 캐나다는 일단 너무 자연 공기가 좋고, 어, 이 한적한 주택가에서 상의를 탈의하고 구보를 해도 아무도 신경 쓰지 않는, 어, 이런 자연 환경이 너무 좋습니다. 자, 오늘은, 어, 제가 여러분들께, 어, 하나, 어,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어서, 음, 이 자리에 섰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건요, 채널의 방향성이고요. 자, 첫 번째, 어, 일단 저는 한국에 있을 때, 어, 운동 관련 좀 채널을 운영을 해왔어요. 운동과 일상, 어, 그런 컨셉으로 이제 좀 운영을 해왔는데, 캐나다 워킹홀리데이를 오면서 제가 캐나다 일상이나 캐나다 생활하면서 좀 유용한 꿀팁들을 많이 전달을 해드리고 있는데, 기존 구독자, 구독자님들 분들께서는 좀 헷갈리실 거예요. 어, 나는 이 사람 운동하는 헤기스라고 해서 팔로우 했는데, 구독했는데, 어, 요새 무슨 캐나다 워홀 관련된 것만 올라오네? 약간, 어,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제가 캐나다 관련된 정보랑, 어, 어떤 캐나다 일상, 그리고 운동 관련된 일상을 적절하게 좀 밸런스를 맞춰가지고 최대한 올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의 운동이나, 어, 식단, 그 다음에 다이어트 정보가 궁금하신 분들도 그냥 꾸준히 시청해 주시면 될 것 같고, 또 캐나다의 정보가 궁금해서, 어, 저를 팔로우, 구독하신 분들도, 어, 제가 이런 거는 끝, 끝까지 계속 전달드릴 예정이니까, 어, 구독 유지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말씀드리고 싶은 건요, 어, 제가 최근에 다이어트 하는 모습을 좀 많이들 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어, 뭐 궁금하셨을 수도 있고 안 궁금하셨을 수도 있는데, 제가 다이어트 하는 목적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제가 한 삼월부터 식단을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삼월에 한 달 정도는 제가 삼천 칼로리 정도 먹으면서 식단을 조금 고칼로리로 좀 유지를 하면서 몸을 식단에 적응시키는 적응 과정을 거쳤고, 사월달, 그러니까 캐나다 올 때쯤부터 살을 빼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칼로리를 낮춰서 먹으면서 사월, 오월, 이제 유월 중순이니까 두 달 반 정도 다이어트를 했네요. 그래서 한 두 달 반 정도 해서 지금 한 칠, 팔 킬로그램 정도를 뺀 상태고요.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밴쿠버에 내추럴 대회가 있어가지고, 어, 요거를 사실 한국에 있을 때부터 알고 왔어요. 알고 왔는데 내 다이어트 상태를, 어, 조금 봐가면서 도전을 해야겠다라고 일단 마음에 품고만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때쯤 가서 결정을 하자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다가 엊그저께가 이제 얼리 버드 접수 마감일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때까지도 사실 고민을 했어요. 아, 이게 살을 다 안 뺐는데 나가는 게 맞는 건가? 라는 생각을 좀 많이 하고 원래 안 나가려고 했습니다. 안 나가려고 했는데 캐나다는 대회가 뭐 한국처럼 그렇게 막 많이 열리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그래, 캐나다 해외에서 생활하면서 대회 뛰는 거를 내가 또 언제 한번 해볼 수 있겠느냐 라는 생각에 어, 뭐 이게 대회가 만약에 팔월 달쯤에 열렸으면은 뭐 팔월 달에 좀 나갔겠지만 잡혀 있는 게 칠월 초입니다. 그래서 지금 사실상 추가적으로 나갈 수 있는 대회가 없는 상태고, 그래서 아, 그러면은 조금 무리를 해서라도 다이어트가 좀 덜 됐지만 아, 한번 즐거운 마음으로 그래 한번 버킷리스트를 달성해 보자는 마음으로 그냥 결정하는 것으로, 그냥 나가는 것으로 결정을 했고요. 그래서 현재 좀 솔직히 대회까지, 어, 이십사 일 정도 남은 시점이에요. 삼 주 정도 남은 시점인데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지금은 살을 다 못 뺐습니다. 한 오 킬로그램는 더 빼야 돼요, 솔직히. 어, 제가 봤을 때 시합 나갈 몸을 만들려면 오 킬로그램는 더 빼야 되는데 사실상 많이 부족합니다. 하지만, 어, 그래도 캐나다 워홀 와서 대회 한번 나가보는 게 또 인생에서 얼마나 또 어떤 재밌는 에피소드가 되지 않을까 싶어서 어떤 이 컨텐츠적인 부분으로도 재미를 좀 드리기 위해서 그냥 나가는 것으로 결정을 했습니다. 아, 남은 기간 동안 일단 최선을 다할 거고요. 아, 그리고 또 제가, 제가 찾아보니까 시월이나 십일월 이때도 대회가 있긴 있어요. 하반기에 한번 뛰어볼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사실상 제가 캐나다에 온 이유가 가장 큰 게 목적이 공부가 일 순위입니다. 근데 칠월 달부터 제가 이제 공부를 본격적으로 좀 시작을 해야 되는 상황이어서 칠월 달에 사실 요거 시합 딱 끝나면은 운동을 좀 줄이고 공부에 좀 매진을 할 생각이었거든요. 그래서 운동을 할 시간이 좀 많이 없습니다. 그래서 어, 칠월부터는 저도 이제 아르바이트도 조금 더 늘리고, 어, 공부도 좀 하고 해야 되는 입장이어서 일단 칠월 달에 깔끔하게 칠월 초에 운동 제가 잡았던 어떤 목표를 이뤄내고 그 다음에, 어, 칠월부터는 공부에 좀 더 매진을 할 생각입니다. 아무튼 이렇게 해서 두 가지 말씀드렸고요. 어, 앞으로 한 남은 삼 주 정도 그냥 제가 열심히 운동하고 또 살아가는 모습 보여드릴 테니까요. 어, 끝까지 구독해 주시고요. 처음 보시는 분들도, 어, 앞으로 제가 <clears throat> 많은 다양한 재밌는 컨텐츠들 또, 어, 기획하고 있으니까 구독 눌러주시고 잊지 않고 한 번씩 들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어, 캐나다에서 운동하는 헤기스였습니다.